안녕하십니까. 1월 8일입니다. 자, 미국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. 자, 다우존스 산업은 그래도 고점 올리고 매물 나오면서 하락 마감했고요. 자, 나스닥은 소폭이지만 그래도 상승 마감했습니다. 윗꼬리도 좀 있었습니다. 자, 요새 베네수엘라 또 이런 것들로 어떻게 보면 또 안정을 또 취하는 그 국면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민간 고용이 그렇게 예상보다는 잘 나오진 못했네요. 민간 고용도 예상 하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구인 건수가 하향 조정됐는데도 11월 수치보다 더 낮아졌네요. 자, 뭐 그건 뭐 크게 뭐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요. 그리고 뭐 비제조 구매자 관리지수 PMI는 54.4, 좀 상승을 했습니다. 자, 뭐 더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우리 증시인데, 우리 증시는 지금 너무 편식이죠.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편식이 돼 있어갖고 하락 종목 개수가 어마어마합니다. 매일. 오르는 종목은 없어요. 지수만 가고 있어요. 아무 의미도 없다라는 거. 자, 어제 야간 선물은 조금 소폭 하락했는데, 자, 오늘도 뭐 요 폭일 것 같아요. 4600이 저항이고, 그리고 지지라인은 4500, 2차 지지선은 뭐 4400까지 쭉 열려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요 범위 안에서 움직일 것 같아요. 오늘도 코스피는. 근데 코스피는 오늘 좀 쉬어가면 코스닥 한번, 왜냐면 코스닥은 제대로 움직이지를 못했어요. 자, 코스피는 뭐 이런 데 보시면 코로나 고점을 그냥 부쩍 넘어섰죠. 얘가 코로나 고점인데 부쩍 넘어섰는데, 자, 코스닥은 아직도 못 가고 있죠. 코로나 고점에 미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 아직도 부족한 게 많아요. 그래서 뭐 연말에 12월에는 뭐 정부에서도 뭐 코로나 활성화 방향 뭐 이래서 그래서 조금 좀 부양을 했었는데 지금 약간 주춤거리는 흐름이에요. 자, 오늘은 뭐 흔들려서는 당연히 안 되겠고요. 어제 저점 밑으로 가면 당연히 안 됩니다. 938 1차 지지선인데 오늘은 좀 상승을 좀 해줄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됩니다. 965, 960 이 오늘 2차 저항이고 1차 저항은 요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. 950. 자, 오늘 950 위로 넘어서서 코스닥 그동안 좀 소외를 받았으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오늘 좀 쉰다고 치고 조금 코스닥 쪽에 수급을 좀 넣어주는 게 어떨까 그런 좀 생각이 들어요. 우리도 좀 달라질 수 있어요. 미국처럼 지금 코스닥이랑 코스피랑 완전히 딴 길을 가고 있는 것처럼 오늘은 좀 코스닥이 반등을 좀 모색해야 될 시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